이번 차시에서는 합병 정렬 알고리즘에 대해서 네 단계로 나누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병 정렬 알고리즘은 어, 지금까지 봤던 정렬 문제와 동일하게 정렬 문제를 푸는 알고리즘입니다. 정렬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정렬 문제는 입력으로 n개의 숫자가 들어왔을 때 출력으로 n개의 숫자를 내보내되 그때 n개의 숫자들의 순서가 점점 커지는 오름차순이나 점점 작아지는 내림차순으로 재배열을 해주는 겁니다. 저희가 오름차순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엄밀하게 정의를 하면 이전의 숫자가 다음의 숫자보다 작거나 같은 순서대로 배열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오름차순과 내림차순이 있는데 항상 오름차순을 기준으로 정렬을 하는 것으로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병정렬에 대해서 기본 아이디어를 먼저 생각해 보면요. 합병정렬은 무엇일까요? 합병을 이용한 정렬입니다. 그러면 합병이라는 것의 뜻이 뭔가 생각을 해봐야겠죠. 합병이라는 것은 두 개의 어떤 내용들을 합치는 것을 합병이라고 합니다. 그럼 합병정렬이라는 것은 합병을 이용한 정렬 알고리즘인데, 합병이라는 것은 두 개를 합치는 거니까 합병정렬 알고리즘은 어떤 두 개를 합쳐서 정렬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 두 개는 어떤 것이냐? 바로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두 개의 정렬된 배열이 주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입력이 두 개의 정렬된 배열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저희가 삽입정렬이나 선택정렬에서 생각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음, 입력 문제에서 받아들이는 입력이 n개의 숫자인 거에 비해서 합병정렬은 정렬된 두 개의 배열을 입력으로 받기 때문에 약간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수정하느냐는 저희가 조금 뒤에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서 저희가 실제로 합병을 할 때는 어떻게 합병을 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숫자가 일, 오, 육, 팔, 그 다음에 이, 사, 칠, 구가 들어있는 두 개의 배열이 들어왔습니다. 이 배열들은 정렬이 되어 있나요? 네, 정렬이 되어 있죠. 파란색으로 글자가 써진 정, 배열 같은 경우에는 일, 오, 육, 팔 숫자가 점점 커지는 순서로 배열이 되어 있고, 붉은색으로 숫자가 써져 있는 배열도 마찬가지로 이, 사, 칠, 구 숫자가 점점 커지는 순서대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정렬을 할 수 있을까요? 포인트는 이 배열들이 이미 정렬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배열 안에 있는 모든 숫자들을 비교할 필요가 없이 어떤 것만 비교하면 됩니까? 첫 번째 있는 숫자들만 비교하면 됩니다. 지금 파란색으로 써진 배열 중, 배열 안에 있는 숫자 중에 가장 작은 숫자는 일이죠. 그 다음에 붉은색으로 써져 있는 배열 안에 있는 숫자 중에 가장 작은 수는 이입니다. 그러면 일과 이를 비교해서 작은 숫자 일을 저희가 새로이 정렬하고자 하는 배열의 첫 번째에 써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들어가는 두 번째 작은 숫자는 어떻게 될까요? 자, 파란색으로 써져 있는 배열에서 첫 번째 숫자인 일이 빠져나갔으니까 남아있는 숫자는 오, 육, 팔이 될 거고요. 붉은색 숫자가 있는 배열에서는 이, 사, 칠, 구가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배열에서 가장 작은 숫자는 역시 이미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왼쪽에 있는 거죠. 그래서 오와 요번에는 오와 이를 비교하게 됩니다. 어느 게 더 작나요? 예, 이가 더 작죠. 그래서 두 번째 아이템은 이가 새로운 배열에 적히는 거죠. 그래서 포인트, 합병 정렬의 포인트는 뭐냐? 이미 정렬되어 있는 두 개의 배열들을 생각해 보면 항상 가장 작은 숫자는 가장 왼쪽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를 할 때 항상 가장 각 배열의 가장 왼쪽에 있는 숫자들끼리만 비교를 하면 두 배열에서 가장 작은 숫자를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저희 예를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두 개의 배열이 주어졌는데 A라는 배열에는 일, 오, 육, 팔이 주어졌고요. B라는 배열에는 이, 사, 칠, 구가 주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걸 비교하는 게 아니라 뭐를 비교한다고요? A 배열의 가장 왼쪽인 일과 B 배열의 가장 왼쪽인 이를 비교하는 겁니다. 어느 게 더 작나요? 그렇죠. 일이 작죠. 그래서 일이 새로 C라는 배열에 추가되고 일인 A 배열에 있는 가장 왼쪽 작은 값 일은 이제 A 배열에서는 삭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되나요? A 배열의 가장 작은 값은 오가 되고 B 배열의 가장 작은 값은 이가 되니까 두 개를 비교해서 가장 작은 값인 이가 두 번째 배열에 아, 옮기려고 하는 배열의 두 번째 값이 될 거고 이가 삭제가 되겠죠. 자, 그게 지금 요 단계까지 진행이 된 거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A 배열의 가장 작은 값인 오가 가장 왼쪽에 있고 B 배열의 가장 작은 값인 사가 가장 왼쪽에 있으니까 오와 사를 비교해서 더 작은 값인 사가 C 배열의 세 번째에 적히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나요? 사가 또 삭제가 됐죠. 그러면 A 배열에 남은 거는 오가 남았고 B 배열에선 칠이 남았습니다. 오와 칠을 비교해서 작은 값인 오가 C 배열의 새로운 자리에 들어가면 되고 오가 삭제되고 나니까 남아있는 것은 다시 육과 칠, 작은 값인 육이 들어가고 육이 들어가고 나면 남은 것이 팔과 칠, 그 중에서 작은 칠이 들어가고 남은 것은 팔과 구, 그 중에 작은 것이 팔이라서 새로운 배열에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구가 새로운 배열에 들어가면 정렬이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합병 정렬을 이용을 했을 때 항상 정렬이 된다고 확인할 수 있을까요? 자, 다시 한번 저희 네 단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알고리즘을 잘 설명하기 위해서 저희가 네 단계를 거쳐서 알고리즘을 설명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첫 번째가 뭐였나요? 문제 정의였죠. 지금 풀려고 하는 문제는 정렬 문제입니다. 두 번째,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 알고리즘 합병 정렬은 어떻게 정렬을 하는 알고리즘입니까? 두 개의 정렬된 배열이 들어오면 각 배열의 가장 왼쪽 값끼리 비교해서 가장 둘 중에 작은 값을 새로운 배열에 집어넣고 집어넣고 나면 남아있는 숫자들 중에 가장 왼쪽 값끼리 다시 비교해서 새로운 배열의 그 다음 위치에 집어넣고 하는 행동을 언제까지 반복하나요? 모든 배열의 숫자가 이동될 때까지 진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항상 올바르게 정렬이 된다고 확인할 수 있나요? 그냥 개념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이미 두 개의 배열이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 배열의 가장 작은 값은 현재 각 배열의 가장 왼쪽에 위치하게 되니까 그 각 배열의 가장 왼쪽 값들끼리 비교해서 더 작은 값이 있다면 그 값이 현재 상황에서 가장 작은 값이 됩니다.
그러면 매번 가장 작은 값을 선택해서 이동시킨 다음에 삭제를 하게 된다면 그 숫자들의 배열의 순서는 작은 값부터 큰 값까지 차례대로 배열되기 때문에 저희가 합병 정렬의 아이디어를 이용을 하면 정렬이 된다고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단계에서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수행시간, 그러니까 성능을 분석하는 부분이었죠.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합병 정렬에서는 수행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두 개의 정렬된 배열의 길이를 각각 엔 원과 엔 투라고 하면 수행시간은 세타의 엔 원 플러스 엔 투 시간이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저희가 먼저 이 합병 정렬을 할 때 주요한 함수가 먼저 뭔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기존에 저희가 설명을 했던 삽입 정렬이나 선택 정렬 같은 경우에는 숫자를 비교해서 두 숫자 중에 어느 게 더 큰지를 확인하는 비교 함수가 주요 함수였습니다. 근데 합병 정렬에 하나 한 가지 추가되는 행동이 더 있죠. 어떤 건가요? 두 숫자를 비교한 다음에 그 중에 작은 숫자를 새로운 배열에 집어넣는 이동이라는 함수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주요 함수가 비교 함수와 이동 함수가 됩니다. 그러면 비교 함수와 이동 함수가 각각 몇 번이나 되는가를 따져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동 함수를 생각해 보면 합병 알고리즘은, 합병 정렬 알고리즘은 그 주어진 두 개의 배열의 모든 숫자들이 이동할 때까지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섯, 어, 각각의 배열의 아이템이 다섯 개씩 들어있다 라고 하면 각각 다섯 개씩 열 개의 숫자가 모두 이동해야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동 횟수는 각 배열에 들어있는 아이템의 개수가 될 거고요. 그러면 비교의 횟수는 어떻게 될 것이냐? 비교의 횟수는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음, 비교라는 것은 두 개, 숫자 두 개를 짝을 짓는 경우와 동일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열 개의 숫자가 있다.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걸 비교하려면 최대 아홉 번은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근데 저희가 그것은 이제 숫자들이 일렬로 쭉 있다고 하-, 생각하는 경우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정렬된 배열에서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각각의 자리에 대해서 한 번씩 비교한다고 생각해서 비교 횟수 자체는 n 플러스 일 엔 원 플러스 엔 투보다 작거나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시면 comparison 횟수나 비교함수가 수행되는 횟수나 이동함수가 수행되는 횟수나 모두 어, 엔 원 플러스 엔 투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최고차항만 따져보는 그 asymptotic notation으로 생각을 하면 어, 세타의 엔 원 플러스 엔 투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조금 전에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있죠. 정렬 문제에선 입력이 뭡니까? n개의 숫자를 입력으로 주죠. 그런데 이 합병 알고리즘에서는 어떻게 푸나요? 입력을 정렬된 두 개의 리스트를 받죠. 그러면 합병 정렬은 두 개의 정렬된 리스트인데 입력은 n개가 들어오면 서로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맞춰줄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합병 정렬에선 그걸 어떻게 맞추느냐? Divide and Conquer approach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원래 이 Divide and Conquer approach라는 거의 원래 의미는 크기가 커서 한 번에 풀기 어려운 문제를 크기가 작고 그래서 크기가 작다 보니까 풀기 쉬운 문제로 바꾸어서 각각의 답을 구한 다음에 그 답을 합쳐서 새로운 답을 구하는 형태를 Divide and Conquer approach라고 부릅니다. 음, 어떤 학생은 이런 걸 설명드렸더니 그 피자 한 판을 먹는데 그 한 판을 통째로 못 먹으니까 각각 한 조각씩 나눠 먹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까? 라고 물어보던데 그런 것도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원래 divide and conquer approach는 그 영국하고 프랑스 그다음에 스페인이 아프리카를 식민지로 삼을 때 아프리카 대륙이 아주 넓기 때문에 그것들을 한 나라별로 통치하기가 힘들어서 한 나라를 잘게 쪼개서 구역별로 각 나라들이 통치했더니 효과적으로 통치가 되었더라 라는 거에서 이제 그 언어 어원 자체는 있고요. 그래서 그 어원을 생각해 보시면 아주 커서 풀기 힘든 문제가 작게 만들었더니 풀기가 쉬워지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divide and conquer approach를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를 보시면 저희가 지금 주어진 문제가 n개의 키가 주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n개의 키라는 거는 저희가 풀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나? 쪼개는 겁니다. 어떻게 쪼개나? n개의 키를 두 개의 이분의 n개의 키로 쪼개는 겁니다. 그럼 크기가 n개였던 문제가 이분의 n개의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눈치채셨겠죠? 이분의 n개의 문제는 또 어떻게 쪼갤 수 있나요? 사분의 n개로 쪼갤 수 있고 사분의 n개는 팔분의 n개로, 십육분의 n개로, 삼십이분의 n개로 해서 계속 쪼개다 보면 저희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concur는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되느냐? concur는 저희가 합병 정렬이 어떻게 풀었나요? 두 개의 정렬된 리스트가 들어오면 그걸 합쳐서 하나의 정렬된 리스트로 바꾸었었죠. 그거를 concur의 개념으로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하나 n개의 들어, n개의 숫자가 들어있는 배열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그 값이 완전히 저희가 풀 수 있는 형태가 되면 다시 합쳐서 하나의 정렬된 배열로 만드는 과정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예를 보면 자, n개는 아니고 몇 개의 숫자가 들어왔나요? 오, 이, 사, 칠, 일, 삼, 이, 육 해서 총 여덟 개의 숫자가 입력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나요? 한 번에 풀기가 힘드니까 이것을 네 개로 각 배열의 숫자가 네 개인 두 개의 배열로 쪼개고 그리고 그걸 다시 두 개씩 각 숫자가 두 개씩 들어있는 배열 네 개로 다시 쪼갠 겁니다. 그리고 요 두 개씩 쪼개진 배열을 다시 하나씩 쪼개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어떤 배열에 숫자가 하나만 들어있어요. 그거는 정렬이 이미 된 거죠. 왜냐하면 비교할 숫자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하나의 숫자가 들어있으면 이건 정렬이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요것은 저희가 어떤 거랑 바로 맞춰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합병 정렬에서 두 개의 정렬된 리스트를 합쳤던 거를 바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divide, 합병 정렬에서 divide가 해야 될 것은 n개의 입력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한 개가 될 때까지 계속 쪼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다 쪼개고 나면 그 다음 해야 될 일은 저희가 배웠던 대로 합치는 거죠. 어떻게 합치나요? 자, 맨 밑에 걸 봤더니 오라는 숫자와 이라는 숫자가 각각의 배열에 들어있죠. 요거를 어떻게 합치면 됩니까? 서로 비교를 했더니 오가 커요? 이가 커요? 이가 크죠. 그래서 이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숫자는 오 하나니까 오가 그 다음에 들어가면 오와 이라는 두 개의 정렬된 배열을 받아서 이, 오라는 숫자가 두 개 들어있는 정렬된 배열로 만들어낸 거죠. 자, 다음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와 칠 합병하면 사, 칠이라고 하는 두 개의 숫자가 들어있는 정렬된 배열이 나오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이, 오와 사, 칠이 들어있는 두 개의 정렬된 배열을 합쳐보면 이, 오 중에 가장 왼쪽은 이죠. 사, 칠이라는 숫자가 드는 배열 중에 가장 작은 수는 사고 이와 사를 비교하니까 가장 작은 이가 먼저 올라가고 자, 이는 지워지게 되죠. 남아있는 것은 왼쪽 배열의 오와 오른쪽 배열의 사가 남는데 요 두 개를 비교하면 어느 게 더 작나요? 사가 더 작으니 사가 그 다음에 쓰이고 사는 지워지게 되죠. 남아있는 것은 왼쪽 배열의 오, 오른쪽 배열의 칠. 비교를 해서 더 작은 오가 올라가게 되면 오가 삭제가 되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칠이 최종적으로 올라가게 되면 두 개의 정렬된 이, 오와 사, 칠이라고 하는 두 개의 배열이 하나로 합쳐져서 이, 사, 오, 칠이라고 하는 배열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이 과정을 언제까지 반복하면 모든 숫자에 대해서 정렬이 될 때까지 반복하게 되면 합병 정렬이 종료되는 것이죠. 자, 다음은 이 과정을 pseudo code로 표현을 해놓은 겁니다. 처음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입력을 A, P, Q, 아, Q가 아니고 R이죠. R 세 개를 받죠. 그래서 A라는 것은 저희가 n개의 숫자가 들어있는 배열이고요. P라는 것은 그 배열의 첫 번째 숫자, 인덱스. 그리고 R은 그것의 마지막. 그러면 제일 처음 입력받는 배열 A라는 것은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일과 어, N. 그럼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P가 R보다 작은 동안, 즉 P가 R보다 작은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항상 배열의 숫자가 하나 이상, 하나 이상이라고 하면 안 되죠. 두 개 이상이 있는 경우가 P가 R보다 작은 경우죠. 그래서 숫자의 배열 안의 숫자가 하나가 될 때까지 아래의 사항을 반복하는데 처음에 해야 하는 것은 Q라는 값을 계산하는데 이 Q라는 값은 P에다가 R을 더한 다음에 그걸 절반으로 나눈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되겠죠? 그 값은 뭐예요? 이의 n 플러스 일. 그것을 이제 올림, 아, 버림 처리를 하게 되면 저희가 이분의 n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렇게 Q 값을 계산하는 데는 어떻게 하나요? Recursive call을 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merge sort를 요번에는 P와 Q에 대해서 호출하게 되죠. 그러면 요 부분이 다시 일, 이분의 n으로 호출이 되고, 그럼 요 부분이 다시 들어가게 되니까 요번에는 사분의 n으로 쪼개지겠죠. 그럼 사분의 일은 다시 사분의 n은 팔분의 n으로 쪼개지고, 요 팔분의 n이라는 것은 다시 십육분의 n으로 쪼개져서 이 과정을 언제까지 반복하느냐 써있죠. n이, 아, p가 r보다 작은 동안.
그래서 A, P가 R보다 작은 동안의 역은 뭐예요? P가 R하고 같거나, 아, P가 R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니까 결국 P와 R이 같아지면 배열에 키가 하나 있는 경우가 돼서 이 경우까지 다 쪼개게 되고, 그걸 다 쪼개고 나면 그 다음에 수행하는 게 반대편에 대해서도 요렇게 쪼개는 과정을 하고 마지막으로 A라는 배열에 대해서 P, Q, R이라는 인덱스를 가지고 차례대로 합치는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합병정렬의 수행 시간을 보면 배열을 나누는 과정이 첫 번째가 있고요. divide. 두 번째가 그것들을 합쳐서 문제들을 푸는 과정이 있죠. conquer가 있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정렬된 배열을 하나로 만들어주는 과정이 combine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recursive 함수기 때문에 숫자로 표현을 해보면, 수식으로 표현해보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티엔이라고 하는 것은 n개라는 배열이, n개라는 입력이 들어왔을 때 시간이고요. 그때 n이 일이다 라는 말은 이제 배열 안에 숫자가 하나만 있을 경우, 그때는 저희가 더 이상 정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수행 시간은 세타 일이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어, n이 일보다 더 큰 경우다 라고 하면 티엔이라는 것은 두 개의 이분의 tn 플러스 세타의 n 시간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때 세타의 n이 뭐예요? combine 하는데 걸리는 시간. 그러니까 결국 자, 일부터 n이라고 했을 때 이것을 정렬하는데 걸리는 시간 티엔이라는 것은 두 개의 두 개의 이분의 n. 자, 정확하게는 일과 이분의 n과 일부터 이, 어, 이분의 n 플러스 일부터 n까지 요 각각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인 요 시간. 자, 요 각각의 해, 요거 각각을 해결하는 시간에다가 요 두 개를 합쳐서 다시 n개의 정렬된 배열로 만드는 시간을 합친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티엔을 재귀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그 상황에서는 저희가 엄밀하게 n에 대한 식으로 표현된 건 아니기 때문에 요 재귀식을 다시 풀어야 됩니다. 자, 어떻게 푸느냐? 보시면 음, 첫 번째 해결해야 될 게 세타 일이 과연 얼마나 걸릴 건가와 그 다음에 세타 n이라고 표현하는 게 실제 시간으로 얼마가 걸릴까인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세타 일이라는 것은 저희가 보통 크기가 일인 문제를 푸는데 걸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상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보통은 C로 표현을 하고요.
그러면 세타 n에 걸리는 세타 n이라고 하는 시간은 얼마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크기가 일인 n개의 문제를 푸는 시간과 동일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크기가 일인 문제를 푸는 시간이 c니까 그거를 n개 풀게 되면 c 곱하기 n 해서 요 처음 수식에서 세타 시간들을 c와 씨엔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것을 다시 수식으로 풀어보면, 자, 저희가 처음 그렸던 것처럼 티엔이라는 것은 두 개의 이분의 티 이분의 n 시간에다가 그것들을 합병하는 데 걸리는 시간 씨엔 합치는 거였죠. 그런데 티 이분의 n이라는 시간은 다시 어떻게 표현되나요? 그렇죠. 두 개의 티 사분의 n 시간과 이분의 씨엔 시간으로 표현이 됩니다. 티 사분의 n 시간은 또 계속 쪼개서 내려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언제까지 내려가냐? n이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상수값이 될 때까지 되는, 쪼개는 게 저희가 재귀 트리를 이용한 풀이의 기본 아이디어입니다. 자, 이제 남은 것은 이 트리 형태로 저희가 재귀식을 n에 대한 수식으로 모두 바꿨잖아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 전체에 나와 있는 값들을 모두 더해 본다면 그게 바로 합병 정렬에서 사용되는 시간 복잡도가 됩니다. 그래서 각 레벨을 생각해 보면, 자, 첫 번째 줄에서 총합은 씨엔이죠. 두 번째는요, 두 개의 이분의 씨엔이 있으니까 그것도 다시 씨엔으로 표현이 됩니다. 세 번째는요, 네 개의 씨엔이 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씨엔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표현해 보면 각 레벨의 모든 합은 씨엔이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저희가 생각해야 될 건 뭔가요? 몇 개의 레벨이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죠. 자, 거기서 생각해야 될 게 저희가 지금 현재 그려놓은 재귀 트리가 binary tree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Binary tree 기억하시나요? 자, 지금은 저희가 합병 정렬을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binary tree의 높이가 얼마가 되느냐는 설명을 약간 간단하게 설명을 어, 하지 않고 그냥 결과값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n개의 입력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binary 형태로 쪼개게 되면 그때 일이 될 때까지 나누어야 하는 횟수는 로그 n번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로그 n번만큼 쪼개면 그게 n에서 일, 일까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전체 레벨의 개수를 로그 n이라고 생각할 수 있게 돼서 각 레벨에서 합이 씨엔이고 각 전체 레벨의 수가 로그 n이니까 그것을 곱하면 세타의 n 로그 n이라고 쉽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합병 정렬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합병 정렬의 기본 아이디어는 이미 정렬된 두 개의 배열을 가지고 가장 작은 값들이 항상 왼쪽에 존재한다는 성질을 이용을 해서 그 값들만 비교를 해서 정렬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정렬을 했을 때 저희가 시간 복잡도는 세타의 n 로그 n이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그렇게 저희가 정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원래 정렬의 문, 정렬 문제라는 것은 n개의 데이터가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n개의 데이터를 두 개의 정렬된 리스트로 만들기 위해서 divide and conquer를 썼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